아르스포츠 코리아, 함께 새로운 하루를 밝고 즐겁게 시작하세요. 여러분을 위한 전문 야구 스포츠 채널입니다. 최신 정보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최형우 선수는 그동안 타격에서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었고 수비에서도 좌익수로 가끔 기용되었지만 주로 지명타자로 활약해왔습니다. 나이와 부상 관리 등을 고려했을 때 팀에서 그의 수비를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운영한 것이 이해가 가는 부분이죠. 또한 나성범 선수의 부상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수비 훈련을 꾸준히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경기에선 제한적인 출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최형우가 아직도 자신이 좌익수로서 충분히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자신감을 표현하는 모습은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팀 상황과 선수 관리 차원에서 지명타자 역할이 계속 주어지겠지만 앞으로도 수비에서의 기회가 더 주어진다면 그의 모습을 또 다른 방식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형우가 십삼 일 광주 에스에스지 랜더스전에서 오랜만에 좌익수 글러브를 끼고 나섰다는 사실은 정말 흥미롭네요. 작년 구월 이후로 거의 칠 개월 만에 좌익수 출전이었으니까요. 이런 결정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퓨처스리그에서 타격감이 좋은 오선우가 추천받아 이일군에 올라왔고 이를 통해 팀의 분위기 반전을 꾀하려는 의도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선우가 일 루와 외야 모두 가능한 선수이긴 하지만 일 루는 이미 패트릭 위즈덤이 차지하고 있어서 외야 수비가 필요했던 상황일 것입니다. 최형우가 좌익수로 기용된 이유도 그만큼 팀의 상황과 필요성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하려는 모습으로 볼 수 있겠네요. 나이와 부상 관리가 필요한 상황 속에서도 최형우의 역할이 중요한 순간들이 계속해서 나타날 것 같고 그가 다시 좌익수로 뛰는 모습이 앞으로도 가끔씩 볼 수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최형우가 좌익수로 출전하면서 오선우가 지명타자로 선발 출전할 수 있었고 오선우는 그 기회를 잘 살린 셈이네요. 오 회 말에 결승 중월 투런포를 터뜨린 장면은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이범호 감독의 선택이 정말 잘 맞아떨어진 순간이었죠. 오선우가 타격감이 좋은 모습을 보였고 그로 인해 당분간 기회를 더 받을 가능성이 크겠네요. 이런 상황에서 최형우의 유연한 역할 변화가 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오선우처럼 기회를 잘 살리는 선수들이 팀의 분위기와 성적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죠. 앞으로도 오선우가 더 많은 기회를 얻고 또 다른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기아가 이날 십사 안타 오 볼넷으로 십일 득점하며 이 연패를 끊고 타선이 활발하게 움직였다는 소식은 정말 반가운 일입니다. 그동안 타선의 침체가 있었던 만큼 이런 활약은 팀에 큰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김도영과 김선빈의 부재, 박찬호와 최원준의 침체, 그리고 한준수의 타격 부진 등 여러가지 어려움이 있었죠. 이런 상황에서 타격의 중심이 되어야 할 선수들이 힘을 내지 못한 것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렇지만 위즈덤이 멀티포를 치면서 회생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은 긍정적입니다. 위즈덤의 방망이가 다시 살아나면서 팀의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최형우와 나성범, 변우혁이 분전했지만 여전히 작년처럼 폭발적인 생산력을 보여주지 못한 점은 고민거리가 될 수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날처럼 타선이 살아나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다면 팀 전체의 분위기 전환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김도영과 김선빈의 복귀가 기다려지며 박찬호와 최원준도 빠르게 컨디션을 끌어올려 다시 한번 중심 역할을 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맞습니다. 오선우와 변우혁을 잘 활용해야 하는 상황에서 포지션 중복이 중요한 문제로 떠오를 수 있습니다. 오선우는 일 루와 외야를 모두 소화할 수 있는 선수이고 변우혁도 외야와 일 루를 맡을 수 있기 때문에 두 선수의 포지션이 겹치는 경우가 많죠. 이럴 때 감독과 코칭 스태프의 세심한 운영이 정말 중요해집니다. 변우혁은 최근 타격감이 좋다고 하니 그가 지속적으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도록 활용해야 하고 오선우도 퓨처스리그에서의 좋은 타격감을 일 군에서 이어갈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두 선수의 포지션이 겹치는 상황에서 한 명은 외야, 다른 한 명은 일 루 혹은 지명타자 역할로 유연하게 배치하는 방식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또한 최형우와 나성범도 여전히 중요한 선수들인 만큼 이들의 부담을 줄여가면서 오선우와 변우혁을 적절히 돌려가며 기용하는 전략이 필요할 것입니다. 중복되는 포지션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기아의 타선의 생산력과 안정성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겠네요. 이들의 활약을 통해 팀의 타격이 다시 폭발적인 모습을 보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그렇군요. 상황이 꽤 복잡해졌네요. 오선우와 변우혁 둘 다 일루수이고 이미 패트릭 위즈덤이 일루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점에서 두 선수가 일루에서 활약하기에는 자리가 부족한 상황이군요. 변우혁이 김도영의 복귀로 뛸 자리가 없을 수 있다는 점도 큰 고민거리입니다. 이럴 경우 위즈덤이 외야로 나가는 가능성도 충분히 있을 수 있겠네요. 위즈덤은 미국에서 외야 경험이 있다 보니 외야로 기용할 수 있다는 점은 감독에게 하나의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최형우가 지명타자만 맡을 수 없다는 결론에 도달했다는 점이 핵심이네요. 최형우가 지명타자 역할에만 국한되면 오선우와 변우혁을 외야 혹은 다른 포지션으로 활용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최형우도 수비를 맡아야 할 필요성이 커졌습니다. 특히 좌익수나 우익수로 나설 수 있으면 타선의 유연성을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최형우가 지명타자 역할을 넘어 수비에도 기여할 수 있다면 오선우와 변우혁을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여지가 생기겠네요. 위즈덤이 외야로 나가고 그 자리에 오선우나 변우혁을 배치하는 식으로 포지션을 조정하면 이 선수들의 기회를 더 잘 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팀의 타선과 수비가 모두 살아나는 방향으로 최형우가 어떤 역할을 할지 앞으로의 운영이 정말 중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최형우가 좌익수로 수비를 맡으면서 오선우와 변우혁과 지명타자 역할을 나누는 방식이 팀의 타선과 수비의 유연성을 더할 수 있는 중요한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최형우가 지명타자 역할을 전담하지 않고 때로는 수비와 타격을 병행하며 다른 선수들과 롤을 나누는 식으로 팀을 운영한다면 타선이 더욱 활발하게 돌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방식으로 운영하면 타격감이 안 올라오는 최원준의 활용도가 떨어질 수 있다는 점도 현실적인 문제로 다가옵니다. 최원준이 타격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그의 출전 기회를 줄여야 할 필요성이 생기겠죠. 그 대신 오선우나 변우혁처럼 타격감이 좋은 선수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주고 최형우가 그들의 활용도를 높이는 데 역할을 해줄 수 있다면 팀의 공격력은 한층 강화될 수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중요한 점은 최형우가 수비와 타격을 유연하게 병행하면서 오선우와 변우혁이 더 많은 출전 기회를 얻고 타격에서 더 큰 성과를 낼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최원준을 포함한 타격감이 떨어진 선수들에게는 적절한 휴식을 줄 수 있고 다른 선수들에게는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하여 타선의 폭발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결국 선수들의 상태와 타격감을 고려한 유연한 기용이 기아 타선의 성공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범호 감독이 최형우를 좌익수로 기용한 순간 사실상 기존의 틀이 크게 변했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팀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대응한 것이라 할 수 있죠. 그만큼 현재 기아의 상황이 비상사태라는 것을 반영하는 결정이라 볼 수 있습니다. 타격 페이스가 떨어진 선수들을 기다릴 여유가 없고 팀 전체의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는 실질적인 변화를 시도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범호 감독이 시즌 초반의 중요성을 강조해왔고 지금까지의 결과가 원하는 수준에 미치지 못했다면 이는 분명히 실패로 볼 수 있겠죠. 현재 기아가 직면한 문제는 타격 감각이 떨어진 주요 선수들이 많고 그들의 회복을 기다리기에는 시간이 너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최형우를 좌익수로 기용하고 오선우와 변우혁을 최대한 활용하는 식으로 타선에 변화를 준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남은 문제는 이렇게 기존 틀을 깨고 새로운 전술을 시도하는 가운데 선수들이 그 변화를 잘 받아들이고 결과를 내는 것입니다. 이범호 감독의 결단은 팀의 전반적인 성적과 분위기 반전에 중요한 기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변화가 성공적으로 이어지려면 각 선수들의 역할을 제대로 분배하고 타격감이 올라오는 선수를 집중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핵심이 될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변화가 제대로 효과를 발휘할지, 결과적으로 시즌 초반의 실패를 만회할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겠지만 지금 이 순간에서 변화를 꾀한 것은 아주 중요한 시도라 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김도영과 김선빈이 돌아와도 기아 타선이 정상화되는 시점은 여전히 불확실하고 그때까지 기다리기보다는 현 상황에서 가능한 최선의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필요할 때 과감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승률을 높이고 순위를 올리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특히 타격감이 좋은 선수들을 잘 활용하는 것이 기아의 현재 상황에서는 필수적입니다. 오선우와 변우혁처럼 타격감을 유지하거나 끌어올린 선수들을 최대한 기용해 타선에 활력을 불어넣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겠죠. 최형우의 체력 관리가 또 하나의 중요한 문제이지만 이를 적절히 관리하면서도 팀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모색해야 할 시점입니다. 예를 들어 최형우가 좌익수로 수비를 맡으면서 지명타자 역할도 함께 나누는 방식으로 기용한다면 그의 체력 부담을 나누면서도 팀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십삼 일 최형우의 좌익수 출전과 십일 득점 완승은 기아에게 매우 의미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경기는 단순히 승리뿐만 아니라 팀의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을 마련해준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형우의 수비와 타격, 그리고 타격감이 좋은 선수들이 결합된 결과물이었고 그로 인해 팀 전체의 활력을 끌어올리는데 큰 도움이 됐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이러한 변화가 일회성에 그치지 않도록 지속 가능하게 이어져야 한다는 점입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유연한 대응을 통해 기아가 타선의 정상화를 빠르게 이루어내고 시즌 후반에 강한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해야겠죠. 아르스포츠 코리아 여러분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서비스할 수 있어 정말 행운이었습니다. 헤어지기 전에 여러분께 많은 감사를 드리며 즐겁고 성공적인 일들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피드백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에서 뵙겠습니다.